남자를 만나는 일은 너무 쉽다는 거예요. 눈을 뜨자마자 못하면 열심히 한 게 아닙니다. 그분의 속에서 아, 주식
너 진짜 노력 많이 했구나.
시간 되면 오세요 뭐 이랬는데 그럼 돼요? 이거야. 언니 그 포인트 이거 한 거야.
이거야. 바로 지금 정말 이게 포인트야.
나 내가 여기서 나나나.
그 사람이 표현하게끔 내가 만든 것도 있겠지.
이렇게 과감한 연애를 한다고?
제 옆에서 볼 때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<laughs> 갖다 계속 내다 꽂는데.
제 친구 중에 정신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. 저랑은 이십 년 지기 친구고 광고회사에서 카피라이터로 활동하면서 글도 쓰는 작가예요. 근데 제가 언젠가 정신이한테 썼던 편지가 인터넷에서 화제가 돼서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 암튼 얘는 한국에서 일적으로 탄탄하게 커리어를 쌓으면서 잘 살던 앤데 사실 정신이한테는 꿈이 있었어요. 좋은 남자 만나서 가정 꾸리고 애기 낳고 사는 거. 그 꿈을 이루기까지 정신이 스토리 진짜 재밌거든요. 오늘 정신이 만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 근데 얘가 꿈이 결혼만 있는 게 아니라 애를 갖는 것도 꿈이 또 있는 거야. 두 개야. 가정을 꾸리는 게 지상 최대의 목표였던 거야. 그래갖고 얘가 미국으로 갔어. 갑자기 남자를 찾아서. 얘는 정말 남자를 찾아서 간 거야. 혈혈단신 미국으로 가서 dating 앱에 가입을 한 거야. 미국은 그런 게 있어요. dating 앱이 되게 잘 돼 있어. 근데 세상에 dating 앱에 가입하니까 하루에 데이트를 정말 많게는 세 번씩 했대.
네.
아침 먹고 한 번, <laughs> 점심 먹고 한 번, 저녁 먹고 한 번.
그럼 일이 없어요?
걔는 그게 일이야.
데이트
<laughs>
돈은 그러면은?
얘가 능력자여가지고 모아놓은 돈이 많은 거야. 알토란 같이.
어.
그래갖고 그 카톡이 와. 진경아, 난 오늘도 데이트를 했고 내가 오늘 만난 애는 대만 애야. 뭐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 그렇게 수없이 많은 데이트를 하다가 너무 좋은 남자를 만났어. 데리고 온 거야, 한국에. 그래서 나랑 정신이 여기 한국 결혼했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.
어. 어.
인간 승리잖아. 그 결혼을 하고 바로 애를 가졌는데 그 애를 자연분만한 나이가 마흔셋이었어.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애기 잘 키우면서 살다가 책을 낸 거야. 얘 원래 작가거든요.
아니 근데 책 이름이 왜 영수증이지?
정신과 영수증. 그 영수증을 소재로 글을 써내려가는 거야. 영수증 하나로 하는 이야기들이 전개가 될 수 있잖아.
어.
천재지.
어, 되게 멋있게 하고 왔네?
야, 정신이의 이태원지. 너 이거 누가 버린 거 네가 주워왔다 그랬냐? 누가 버린 식탁도 주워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꾸몄습니다.
선생님 근데 여기 쇼핑백을 거꾸로 달아놨어.
네. 아, 이거요. 제가 미국에서 발렌시아가 매장에 갔어요.
네.
한번 정말 입어만 본 거예요. 그걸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홍진경이 거기다 댓글을 이렇게 달았어요. 이거 사! 그런 거예요.
어.
나는 그냥 입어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. 그래가지고 한국에 왔는데 홍진경 씨가 저 쇼핑백에 제가 그때 입었던 옷을 갖고 나타났어요.
친구한테 좋은 옷을 사라고 하고선 마음이 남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수소문을 해가지고 제 사이즈를 딱 해서 받았는데 쇼핑백을 못 버리겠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해서 이렇게 조명으로 만들어서 불 켜지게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안전하게, 저 타면 안 되니까.
정신이 되게 오랜만에 봐요.
삼십구 세였어요. 곧 사십을 바라보면서 아기도 너무 낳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너무 늦었다. 한국에서 되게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너 기억나? 그러니까 홍진경 씨가 저를 연애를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줬어요. 좋은 분들 소개팅도 해주고 해주고 해주다가 <laughs> 이제 정말 다 없, 없어지고 난 다음에는 진경이가 어느 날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결혼정보회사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. 근데 그거가 너무 어, 그건 아니라고, 너무 투머치라고. 근데 진경이가 저한테 너가 결혼정보 회사를 한다고 해서 들어오던 소개팅이나 뭐 다른 걸 안 하는 게 아니다. two track, three track 가야 되는데 왜 열심히 안 하냐고. 그래서 저의 손을 같이 잡고 결혼정보 회사를 <laughs> 가졌어요. 정말 엄마처럼. 그리고 왜 따라오냐고. 그러니까 자기 그냥 가서 조용히 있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갔는데 그 결제를 해주러 따라온 거였어요. 그러고 나서 제가 그때부터 주식 투자하는 사람의 마음으로 모니터 두 개를 띄워놓고 그 데이터를 진짜 열심히 본 거예요. 담당자분이 연락을 주시면 잘 만나야 되니까 너무 간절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말로 그거를 탈탈 털어가지고 그 전화를 해서 아, 그분 마음에 드는데요 하면 또 그쪽에서 아, 그런데 조건이 안 되십니다. 진짜 그런 사회가 있더라고요. 거기에서도 뭔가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어요. 이제 나이가 마흔이 되면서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느 분이 나한테 한국에서 안 될 것 같다고 <laughs> 나한테. 근데 나는 그 말이 <laughs>
야, 우리는 이렇게 한국에서 안 될까? <laughs> 어?
유럽에서 인기 많은데 그래서 나보고 친, 친구 친구 내가 진짜 진지하게 포틀랜드 비행기를 끊고 언제 올지는 모르는 채로 일단 갔어요.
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못 알아봐 주지?
첫째 날 포틀랜드에서 자고 있는데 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정말 아는 연고가 없는 여기에 뭘 믿고 왔지? 세상 막막했던 거야. 그런데 그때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이 하나가 딱 와. 어떤 분이냐면 자기가 옛날에 중학교 때 나의 책을 읽었대. 우리 한번 만나자고 디엠이 온 거야. 나 너무 지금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데. 그래서 그분을 딱 만났는데 나 정말 연애가 하고 싶어서 왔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연애 노하우를 쫙 알려줬는데 이걸 만재님들한테 오늘 방출할 거야.
오.
첫 번째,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. 남자는 만나는 일이 너무 힘들다. 어떻게 하면 남자를 만나냐. 그랬더니 그분이 남자를 만나는 일은 너무 쉽다는 거예요. 여자가 되면 된대, 나한테. 내가 딱 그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 여잔데 여자가 되려고 했던 거야.
예를 들면 그냥 바지 입어도 돼, 나 여자니까. 근데 왠지 소개팅을 나간다라고 하면 그래도 치마를 입고 나가야 될 것 같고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야 될 거 같고. 근데 그녀는 안 그렇거든. 진짜 운동장에서 딱 뛰어노는 그런, 사실은 그게 더 상큼해. 그런 모습으로 남자를 만나러 간다는 거야. 난 정말 거기서 알에서 깨어나온 느낌이었어.
어.
그래, 나 여자지. 나 진짜 여자지. 근데 내가 그 마인드가 되니까 남자를 상대하는 게 달라져.
야, 그분 대단하다.
그분 대단하지.
본질을 건드리시네.
본질을 건드리는 분이고 내가 그분을 정말 믿습니다였던 게 연락 오는 남자들이 정말 많았고 그분은 조급하지가 않아.
어. 야, 네가 진짜 고수를 만났구나.
<laughs> 그분은 조급하지가 않고 다 이렇게 주변에 친구를 잘 두면서 그렇게 열어두는 거야. 두 번째, 나 정말 아무 계획 없이 왔는데 그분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. 하루하루가 가고 있고 정말로 마음에 그런 걸 느낀다라고 하면 right now, 지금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나한테 온라인 dating 앱을 깔라고 그랬어. 근데 나는 그때만 해도 너무 무서운 게 나를 어디로 데려가서 주사를 꽂으면 어떡하냐.
음. 그치.
그랬더니 그분이 나한테 그러더라고. 그게 있을 수 있는 확률이지만 되게 낮은 확률이라는 거야. 그러면 왜 다른 낮은 확률은 안 두려워하니? 길 가다가 벼락 맞을 수도 있는데 왜 그렇게 낮은 확률을 두려워하냐면서 누구를 만나러 갈 때 어디 약속 장소가 잡히면 언니 저한테 어디로 가는지 다 연락하세요. 막 이런, 이런 걸, 그런 걸 너무 많이 도와준 거야.
음.
그래서 온라인 dating 앱을 깔고 그게 나한테는 bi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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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ta였던 거야. 왜냐면 근거리에 이 사람들을 다 찾아줘. 만약에 내가 어느 회사에 사람 만나고 싶다. 인텔이다. 인텔 근처에 가.
그럼 구글에서 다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. 그럼 구글 근처로 가면은 다 와?
구글 가는 거지. 이, 이걸 갖고. 어.
그러면 그분한테 메시지를 보내?
그럼 hi 보내야지. 그리고 그 양식도 다 있어.
Hi 보내, hi.
정중하게, 그러니까 내 소개를 쫙 해놓고 그분과 나의 공통 주제를 찾아야지.
어.
그분의 소개시킬.
너 진짜 노력 많이 했구나.
아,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주식에 투자하면 가끔 들여다봐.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들여다보는 게 뭐야?
주식이지.
다 dating 앱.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다리는 거야. 할 일을 다 보고 저녁에 마스크팩을 하면서 누가 나 좋아요 눌렀지? 이걸 보는 정도에서만 그친다. 내가 아는 여자분들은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이 개념을 완전 바꿔야 돼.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한 시간에 도달하지 못하면 열심히 한 게 아닙니다.
그게 무슨 말이야?
이 사람들, 그래서 이게 swipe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떠. 내가 yes, no를 누르는 거야.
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, 안 든다?
어. 그 어, 사이다!
누가 왔는데? 누구야? 사이다?
어, 사이다!
사이다! 빨리 와!
어.
중요한 얘기하고 있어. 우리 사이다는 포토그래퍼예요.
지금 정신이가 dating 앱을 통해서 어떻게 남자를 만나게 됐는지 그 스토리를 듣고 있어 지금.
마음에 든다 아닌다를 하면서 그걸 다 분류를 해놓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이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눈 사람들을 또 분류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만날 약속들을 정하잖아요. 한 열 시쯤에 차를 마시고 좀 더 시간을 갖고 저 멀리 한 세 정거장 떨어진 곳으로 가. <laughs> 거기서 또 한 분을.
공장식 데이트 찍어내듯이
근데 나는 정말 정말 예, 최선을 다해서 예의를 갖췄어.
예의를 갖춰서 세정거장.
세정거장. <laughs> 그래서 내가 남편을 찾으러 지금 미국에 왔는데 그 사람을 찾으러 다닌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정중하게 하다 보니까 커피는 내가 사야 되는 거야. 근데 남자들이 그런 걸 많이 못 겪어봤나 봐. 커피 한 잔을 사주고 의자 빼주잖아? 되게 당황해하면서 좋아해.
네가 사주고 네가 빼줬어?
그럼. <laughs> 아, 왜? 이게 왜?
아니 어쩜 이렇게 닮았나 싶어서.
어. <laughs> 그리고 근데 홍진경 씨가 저한테 미국 가기 전에 되게 큰 돈을 줬어요. 소고기 사 먹으라면서. 내가 고기 사주는 거야. 의자 빼주고 커피 사주고 <laughs> 스테이크 사주면 웬만한 남자들이.
최고다! 어이.
근데 그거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나도 싫어 그러면 어. 어, 거기서 또 걸러지는 거야.
그런 걸 고맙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있고.
있고 있고 자 조치했어. 내가 의자도 빼주고 그러니까 이게 완전 자 조치돼가지고 여기서 딱 걸러지는 거야.
정신과 영수증 신간이 나왔어요. 영수증을 소재로 자신의 이야기를 수필처럼 풀어내는 정신 작가의 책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지금 교보문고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. 사이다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남친이 있으시죠?
네, 있습니다.
이 남친을 또 어떻게 꼬셨냐면 저분은 <laughs> 저분만의 또 박력 있는 스타일이 있어요.
아! 처음에는 친한 사이가 아니니까 문자를 이렇게 주고받았거든요. 토크가 이렇게 짧잖아요. 서로 아는 게 없으니까. 근데 삼 일째 되는 날 오늘까지도 똑같은 패턴이면은 좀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나도 느꼈어. 왜냐면 비슷한 그냥 안부만 묻고 반복이 되니까요. 그러다가 최근에 어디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 그 전시를 제가 추천을 했어. 왠- 왠지 좋아할 것 같고 저도 어느 날 하루 갈 거라고 언제 갈지 약속은 잡지 말고 시간만 정해보자. 같은 날 만나면 같이 재밌게 보고 다른 날 가면 각자 재밌게 보자.
어, 플러팅을 했네.
그 했어 했어. 나도 모르게.
그랬더니 오케이.
그랬더니 어? 알겠어요. 뭐 이렇게 그냥 그러다가 이제 전 전시를 안 간 거예요. 못 간 거예요. 그런데 전시 마지막 날 전화가 온 거예요.
야, 설마 이렇게 말했니? 왜 매일 그 시간에 한 번도 안 왔어요?
그럼 너무 로맨틱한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마지막 날 본인은 간 거야.
그래서 뭐라 그랬어?
아, 너무 미안해요. 저는 사실 못 갔어요. 그러면 저 친구 정신이랑 같이 있는데 오실래요? 저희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. 기억나죠?
어, 근데 왔어.
그냥 아무 사심 없이 그냥 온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밥을 먹고 그날은 헤어졌고요. 같이 아는 사람네 또 어디 놀러 갈 걸 열심히 제가 잡은 거예요.
다른 건수를 연결했구나.
갔다가 돌아오는 날 같은 택시를 탄 거야. 어떻게 살아요? 사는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혼자 살고 있고 뭐 작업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아 그럼 언제 초대해 줄 수 있어요? 놀러 가도 돼요? 그러니까 그 상대가 거기서 절대 오지 마세요는 안 하잖아요. 아, 네 언제 시간 되면 오세요. 뭐 이랬는데 그럼 지금 가도 돼요? 이거야.
이거야, 바로 지금.
그럼 지금 가도 돼요? 이걸 한 거야.
그러니까 정말 이게 포인트야.
나, 내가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린 거야.
다음은 없어. 다음은 없어.
언니.
이래서 친구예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여기서 갔어. 근데 또 헤어져야 되잖아. 그럼 또 이제 또 끝이잖아. 이 만남은. 그 다음날 또 전화를 한 거야.
네가?
어.
너도 징하다.
어, 이러면서 이제 왜 저한테 이렇게 자주 연락하세요? 이게 된 거야. 제가 고백한 거죠, 저도.
근데 여기서 만재님들이 이제 밑줄 형광펜 그어야 될 거는 내가 고백했다.
근데 우리 셋 다 내가 고백했냐?
어.
그러니까.
난 남편한테 청혼 자체를 내가 했지, 반지를 사가지고.
<laughs> 잠깐만. 아, 너무 모냥파다 진짜 셋이.
야, 이게 아니라 이게 새로운 트렌드를 우리가.
야, 내, 아, 진짜. 자, 저희 다양한 형태의 네.
다양했나요? <laughs> 다양했나요?
다양한 비주얼의 세 여자의 같은 패턴의 연애 상황을 들으셨는데요. 자, 잠깐 냉수 좀 마시고 <laughs> 정신 좀 차리고 갈게요. 자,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연애 이야기를 들으러 나난의 작업실로 이동해 볼게요. 여기 정신이네 집에서 또 엎어지면 코 닿을 때라.
네. 나는
나나!
왜 이래?
<laughs> 와, 나나! 작가예요. 멋진 작업을 많이 하는 Long Long Time Flower. 이게 이제 나난 작가의 시그니처고.
교과서에도 실렸더라고요.
교과서? 미술 교과서 실렸다고?
예. 어, 언니 한 권 어떻게 한 권 가져가.
야, 이거 몇 학년 미술이야? 고등학교 미술?
고 고등학교 미술. <laughs> 네. 분명히 언니 아니 아니야.
너 미인이구나! 고등학교 미술.
아니 아니.
록시땅에서 라나를 초대해가지고 그 프랑스 별장으로 거기 그 록시땅 가문 별장 가서 자고 오고 이래. 장난 아니야.
어디 의자에 앉을 데 없어 우리?
위에, 위에, 위에.
위로 가자.
위에?
응. 그래서 이제 이제 나난의 플러팅 기술 몇 가지를 좀 배워볼 전수받고 싶어서 왔어요. 우리 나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, 만났어. 뭐 길에서 봤든 편의점에서 봤든.
저는 처음 봐서 외모로 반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오히려 그 사람이 하는 말, 신념, 생각에 내가 반하는 스타일이라.
오케이. 그럼 그냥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 너무 섹시해, 멋있어.
응, 그치, 그럼, 어. 어.
어, 나 쟤 다르게 보여. 어떻게 하시겠어요?
나는 티를 낼 것 같은데? 좋아한다고?
근데 나나는 자기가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 의외로 아니다. 그러니까 상대가 표현을 해주면 그때 마음이 좀 움직이는 스타일.
근데 그 사람이 표현하게끔 내가 만든 것도 있겠지.
아.
와. 아니, 나난 연애할 때 보면 진짜 패기 있잖아. 이렇게 과감한 연애를 한다고?
나난이 어떻게 페로몬을 발사하는지를 나한테 알려줬어. 상대방이 있잖아. 근데 항상 말하고 싶은 거 못하고 집에 와서 후회하잖아.
어.
근데 또 할 수는 없잖아. 아직 레벨이 안 되면 바로는 못해. 근데 그거를 눈을 보고 마음속으로 말하래. 그럼 다 전달된다고.
어.
하고 싶은 말을 그냥 눈을 봐야 돼. 그리고서 마음속으로 하면 다 전달.
우리 이제 그러면 모가네 밥 먹으러 가자.
<laughs> 안녕하세요.
모가야, 안녕. 잘 지냈어?
네, 잘 지냈어요.
야, 너네 가게는 완전히 줄 서서 먹더라, 사람들이.
아, 덕분입니다. <laughs>
와, 빠르크의 시그니처.
아니, 잔치상이야.
난 그걸 물어보고 싶어. 우리가 다 연애 패턴이 비슷한 거야. 그냥 바로 직진인 건데 또 남자 입장에서도 그냥 직진하는 여자 괜찮아? 의자 빼주고 소고기 사주는 여자 괜찮아?
그게 저 옆에서 볼 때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<laughs> 갖다 계속 내다 꽂는데 남자들이 계속 이렇게 겉, 겉들 이렇게.
야, 근데 지금 다들 성공해서 잘 지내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빨리 너만의 플러팅 기술 하나 알려줘.
저는 약간 삼십 대 되면서 연애다운 연애를 시작했거든요. 제 친구가 이제 제가 연애를 좀 너무 늦게 시작하니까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붙잡지 말고 무조건 다 만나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조언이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좋았어.
그래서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때 한 시즌이 있었어요. 격정에 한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좀 정착해서 <laughs> 저는 지금 한 오 년째 만나요, 지금 이제.
그래, 오래 만나.
네, 오래, 오래 만나요. 근데, 근데.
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.